자, 이십이 번은 역시 어, 수열에 관련된 문제인데 봐볼게요. 수열하고 미분하고 조금 섞여서 되는 건데, 자, 일단 함수 에프엑스를 봐보겠습니다. 삼분의 이 루트 삼에 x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x 플러스 삼. 일단 식이 딱 좋잖아, 이거. 어, 딱 가운데 대, 대칭되는 거지, 이거. 오케이. 그래프를 싹 그려봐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일 거고, 여기가 영일 거고, 여기가 삼이 되겠지. 이거 극대 만드는 값, 이거 뭐예요? 비율 관계에 의해서. 어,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아니면 미분을 하시던가. 그럼 얘 극대값 몇이에요, 극대값? 루트 삼 여기다 마이너스 루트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 일단, 이거 다시 역유리화하면은 이거 루트 삼분의 이가 되는 거지? 맞지? x하고도 여기에 x의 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지? 여기다 루트 삼 집어넣어봐. 그럼 요거 두 개 약분되는 거 보이지? 이게 삼 되는 거죠? 육 되죠? 육. 육, 이, 십이. 그럼 여기가 십이 나와요, 십이. 오케이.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여기는 루트 삼. 그런 거 맞죠? 오케이. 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는데, 문제에서는 이제 지엑스라는 함수를 봐야 돼. 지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지엑스식이 요 에프엑스를 만들 거야. 근데 봐, 에프엑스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지엑스가 에프엑스야. 이거 딱 그리면 돼. 근데 이제 뭐야 이거? 응? 이 뭐야 이거? 삼, 육 케이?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육 케이에 플러스 삼까지는 여기 지금 k 플러스 일분의 일하고 f의 x 마이너스 육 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문제는 결국 해석하라는 문제죠. 해석만 잘하면 돼요. 해석만. 이게 뭐야 이거 이거. 평행이동이지, 평행이동. 얼마만큼? 육 케이만큼. 근데 k가 뭐라고 했어? k는 자연수 좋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 더해봐봐. 그러면서 뭔가 규칙을 찾아. 알았지? 아무튼 k가 일이면 육만큼 평행이동, 이면은 십이만큼 평행이동. 음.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요거의 뜻은 이 함수의 높이가 이만큼 축소가 된다는 거지. k가 일이면 두 배 축소되고, 그럼 이거 축소되면은 이 값이 바뀌는 거다, 이거. k가 일이면 이게 뭘로 바뀌어? k가 일이면 이게 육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 k가 이면은 어, 사. 어, 그렇게. 그럼 한번 그려보자. 자, 봅시다. 하는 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저 그냥 얘지 얘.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생긴 거고, 여기가 뭐라고? 십이. 오케이. 이러면서 이제 그릴 건데, 이제 잠깐만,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 그걸 그려놓고 y는 n하고 이제 이 노란 색깔이 지엑스니까 y는 n하고 이 노란 색깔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를 가지고 수열을 만들어라, 이런 문제잖아? 어, 그래서 이 그림 이제 계속 그려봐야 될 건데, 자, y는 n이면 자연수잖아요. y는 n. 그 밑에는 필요 없지? 어, y는 마이너스 일을 그릴 건 아니니까. 그러면 이거 밑, 밑에는 필요 없다. 요 위에가 중요한 거야, 여기. 이제 k에다 일 넣어볼래? k에다 일. 일 넣으면 몇부터 몇까지야? 삼부터 어, 바로 이어지네. 몇 가지? 구까지. 그 구간의 길이가 육이지. 여섯 칸 평행 이동하는 거지. 요 그대로 갖고 오면 얘 딱 맞아 떨어지는 거 보이지, 그러면? 여섯 칸 평행 이동하면. 얘 여섯 칸 평행 이동하면 얘 일로 올 거고, 얘가 일로 가면 육 되는 거야. 구 되는 거잖아, 구. 맞지? 이렇게 해서. 그럼 그게 구잖아, 지금. 그럼 얘 그리는데 어떻게 된다고? 평행이동하고 축소. 음, 이렇게. 맞죠? 음, 이게 필요 없으니까 안, 안, 안 그릴게요. 그럼 여기 높이 몇이에요, 여기? 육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 대입 해볼까? 이제 K다 이? 이 대입하면 연결되겠지? 구부터 십오까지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십오 연결되시면서 또 이제 K다 이 대입해서 삼분의 일. 그럼 삼분의 일 치면은 사. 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어? 어. 야, 그러면 그 다음은 뭐가 돼? 여기에 이 나눈 거, 삼 나눈 거, 그럼 사 나눠야지. 삼 되겠지. 맞지? 이렇게 되겠지. 이게 사 나눈 거지? 그 다음 오 나눠야지. 그럼 오분의 십이 되고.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y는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사, 오, 를 해서 우리가 n은 일부터 십이까지니까 y는 일 그리고 y는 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십이까지 다 그려봐야 돼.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이제 에이 원을 구하고 싶다면은 y는 일을 그려서 이 노란색하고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가 그걸 찾아야 되거든? 근데 이게 계속 줄어나가다 보면은 일 미만의 숫자로 떨어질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부터는 안 만날 거 아니야. 그 전까지 봐야 했지. 그럼 극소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장소를 한번 찾아봐야 돼. 그럼 극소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즉 일이 되려면, 극소가 일이 되려면 요거 나누기 몇 해야 돼? 십이 해야 돼. 그럼 얘기가 십이가 돼야 된다는 거거든? 그럼 K가 몇일 때야? 십일일 때를 얘기하는 거지. 십일일 때. 그걸 가지고 체계적으로 좀 찾아보기 위해서 우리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표를. 알겠죠? 그럼 보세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극대값의 이 값에 따라서 이게 y는 뭐랑 이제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 결정되기 때문에, 자, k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k가, k가 일일 때였지. 맞지? 그럼 내가 k가 여기를 영이라고 할게. 그럼 k가 영부터 해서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쭉쭉 나온다고 쳐. 그때에 대한 극대를 조사해보자고. 극대값을. 알았지? 그럼 k가 영일 때의 극대값은 몇? 십이. 그럼 여기 때는 육 나왔잖아. 맞지? 요 구간에서. 그 다음에 여기는 사 나오고, 여기는 삼 나오고, 여기는 뭐 나와야 이제? 어, 오분의 십이가 나오는 거지. 그럼 오일 때는 뭐가 나와? 이가 나오지. 야, 그럼 오, 오면은 육 나누면 되는 거야? 여기 더하기 일을 나누면 되는 거지? 여기다 k 더하기 일이라고 써있으니까. 그러면 육 나누면 되는 거니까 이가 되고, 육일 때는 칠분의 십이가 되고, 그럼 칠일 때는 팔을 나누는 거니까, 아, 아무튼 이렇게 돼. 됐지? 그러다가 내가 지금 일 되는 장소 찾고 싶은 거잖아. 그 k가 몇일 때라고? 십일일 때. 그럼 십이면은 십삼분의 십이가 되면서 일보다 작아져, 이제. 그, 그 다음부터는 y는 일하고 안 만나는 거지. 그래프 상상이 되죠, 이제. 자, 그러면 요 상황에서 이제 a는 일일 때 만나는 점의 개수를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k가 영인 구간, 요 구간에서 y는 일을 그리면 몇 개 만나? 두 개 만나지. 그럼 여기서 두 개 만나는 거지. y는 일은. 여기서도 두 개 만나지. 요 구간에서 y는 일 그리면 두 개 만나지, 맞지? 여기도 두 개, 그럼 여기도 두 개, 둘, 둘, 둘 하다가 얘 몇 개 만나? 이건 극대가 일이니까 일에서 접하잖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마치 삼이면은? 그럼 여기서 한 개 만나. 그럼 이가 총 몇 개 있는 거야?
열두 개.
어, 그걸 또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 그거 가지고 또 틀리면 이제 패가망신이에요. 망하는 길로 가는 거야. 알았지? 요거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쓸게. 알았지? 어, 그럼 여기 몇 번? 십이 번. 그러면 두 개씩이 몇 개 나오는 거야? 열한 개 나오는 거니까 이 곱하기 십일 하고도 여기서 한 개 만나니까 일 되시는 거죠. 맞죠? 음, 이렇게 해서 계산돼야지. 됐음? 야, 그러면 에이 투 해봐. 에이 투. 에이 투는 얘랑 만나 안 만나, 그러면? y는 일이 안 만나지. 이 다 안 만나지, 이거. 여기서 하나 만나는 거지. 요 이전까지는 다 두 개씩 만나지. 그러면 두 개씩 몇 개? 오. 하고도 더하기 일. 이렇게 되지. 됐어? 어. 이 계산 너네가 해. 자, 에이 삼, y는 삼. 그럼 요거랑 하나 만나는 거지. 그럼 요거 이전까지는 다 두 개 만나는 거니까 이 곱하기 삼하고도 더하기 일이지. 그 다음부터는 딱 눈에 보이네, 이제. 사, 사. 이걸 하나 만나니까 이 곱하기 이에 더하기 일이지?
뭐 하는지 아시죠, 지금? 음. 에이 오는 그럼 몇 개예요, 에이 오는? 지금 극대가 오가 되는 게 없으니까 다 두 개씩 만나. 이 전까지 다 두 개씩 만나는 거지. 그럼 이 곱하기 이. 이거고. 에이 육은 얘랑 딱 접하는 거야. 두 개 하고도 하나지. 두 개 하고 하나. 두 개 하고 하나. 야, 그러면 칠부터 팔. 언제까지? 십일까지는 다 몇 개야? 두 개고. 마지막 십이를 그리면 하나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K, 어, N은 일부터 십이까지 에이엔들 다 더하자면 여기 있는 숫자들 다 더해주시면 되는 거야. 맞지? 음. 그렇게 해서 이 정답 계산하면 되겠다. 정답은 육십사가 나와요. 자, 계산해 보시면 되고. 자, 이게 이제 이 함수의 식, 요 식이 무엇인가만 잘 읽어내면은 이 문제 푸는 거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요, 요, 요 관계만 잘 따지면 맞지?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체계적으로 다시 한번 나중에 한번 꼭 풀어보세요.